아빠로는 70점, 남편으로는 7점, 한의사 허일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두 딸보다 아내를 훨씬 사랑하는 한의사 김한빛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근데 지난번 촬영할 때랑 비교하면
네. 요즘 다 아시다시피 여러 이유로 밖에를 잘 나가지를 못하잖아요. 요즘에 집에서 계속 있다 보니까 저도 참 이게 생활이 쉽지 않네요. 이러다 보니까 사자가 다 되어갑니다 이제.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이슈다 보니까
맞아요. 한번 뿌리실래요?
뭐예요?
에탄올입니다. 70% 에탄올이면 코로나 바이러스를 불활성시킬 수 있어요.
아, 이거 갖고 다녀요?
네. 요즘에 그 에스컬레이터나 마트, 그 다음에 이런 문에서 손잡이 이런 부분일 때도 극성이라면 극성인데요. 저는 보통은 뿌리고 만지는 편입니다.
대단하시다. 부끄러우시네요. <laughs>
아니요, 뭐 이렇게까지 챙겨 다닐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요즘 같은 시기에 오히려 어떻게 하면 우리의 면역력을 높이고 감염을 덜 되게 하고 또 어떻게 해서 건강하게 생활을 지킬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는 게 좋은 것 같은 게요. 겨울철에 주변에 있는 소아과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저희 그 함소아 원장님들끼리도 느끼는 바이지만 독감 환자가 현저하게 줄었습니다. 독감이라는 것은 원래 그 바이러스성으로 특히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사람들 사이에서 옮겨다니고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조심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비슷한 경로를 통해서 전염이 되는데요. 흔하게 A형 독감, B형 독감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 굉장히 많이 유행을 하고 있고 특히 지금 시점에서는 B형 독감이 대유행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현재 독감 환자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잘 지키고 있기 때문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제 어머님들한테 상담을 할 때 어떻게 설명을 드리냐면, 우리가 뭔가 감기나 어떤 호흡기 질환에 이제 걸린다, 그런 경우는 내 몸에 저항력이 있잖아요. 이만큼을 버틸 수가 있고 내 몸이, 그리고 외부에서 뭐 바이러스든 세균이든 뭔가 이제 나를 침투하려는 세력의 세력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결국엔 이거의 상대적인 게임이거든요. 내가 더 높으면 안 걸리는 거고 내가 더 낮아지면 걸리는 건데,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상태를 이렇게 만들려면 내 면역을 높이거나 외부에서 들어오는 나쁜 세력을 낮추거나, 예, 두 개가 동시에 되면 좋은데, 이제 첫 번째는 어쨌든 외부에서 뭔가 들어오는 세력의 힘을 낮추는 방법, 이제 그게 우리가 요즘 얘기한 어떤 개인위생 철저히 하는 부분인데, 우리가 놓치고 있는, 물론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가능성이 크지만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방금 말씀하신 이렇게 뭔가 손으로 만지는 걸 덜 하는 거, 그게 일단 제일 요즘은 중요하겠죠.
네. 네. 그리고 또 그 만진 거를 얼굴로 안 가져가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장난감이나 아니면 밖에서 우리가 만지고 가지고 노는 천, 패브릭 종류 같은 거 입으로 안 들어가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애들 엄청 빨죠, 어린애들.
네, 많이 들어가요.
네.
그리고 손가락 빠는 아이들 많을 텐데 이럴 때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용해서라도 그런 것들도 좀 조심하게 하는 것이 지금 시기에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은근히 우리가 뭔가 손으로 정말 많이 만지고, 그리고 그거를 얼굴로 또 많이 만지고, 그렇죠?
아, 그래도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의식을 하고 사니까 이 정도지 아니었으면 평상시 같으면 계속해서 만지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지금도.
예전부터 사실 많이 강조되어 있는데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라서 사실은 잘 안 와닿았던 게 손 씻기 뭐 6단계, 그렇죠?
맞습니다. 네.
애들 보면 이제 그냥 물 흐르는 물에 이러고 끝나는 경우, 물론 성인도 그런 분들 많지만 결국엔 이제 뭐 손등, 손톱 밑, 그다음에 엄지손가락, 손등, 손깍지 사이 다 깨끗하게 씻어야 그나마 이 손에 어떤 이제 청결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다는 건데, 손 씻기의 중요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고, 외출했다 돌아왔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네. 비누도 반드시 사용하셔야 되고요. 흐르는 물에만 씻어내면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그 인지질이 파괴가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비누를 꼭 사용해서 30초 이상 거품 내서 비벼준다라고 생각하고, 한빛 원장님 얘기하셨던 것처럼 손가락이나 손 사이까지, 손톱 밑에까지 가능하면 최대한 다 꼼꼼히 씻어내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되네요.
그 30초 다 알고 있는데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러고 하는 경우가 많아서 요즘 구체적인 행동 지침까지, 생일 축하 노래를 2번 부를 시간, 혹은 학교 종이 땡땡땡을 2번 부를 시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이야. 아, 그렇게까지?
저도 그래서 실제로 시간을 재보니까 생일 축하 노래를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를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속도로 부르면 거의 정말 15초가 나와요.
아, 재밌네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 아이한테도 그 생일 축하 노래를 2번 부를 동안 씻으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충분한 시간 동안 씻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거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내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그러니까 내 몸의 방어력을 높이는 그런 과정.
아, 중요하죠.
사실 이거는 어떤 단기간에 해결된다기보다 평소에 꾸준한 생활 습관 개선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할 수가 있는데, 혹시 좀 추천해 주실 만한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일단 설탕의 섭취를 줄이는 거, 단 음식을 줄이는 게 아이들의 면역을 키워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주로 우리 아이들이 잘 찾게 되는 게 아이스크림, 음료수, 초콜릿, 젤리, 과자 이런 것들에 많은 설탕과 조미료들이 들어있죠. 색소도 많이 들어있을 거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알러지가 있는 아이들에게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실제로 임상에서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과정에서 아이들이 결국은 버텨내는 힘이 약해지고 또 그 당을 우리 몸에서 해결을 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간이 자꾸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 부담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이 많은 음식은 이럴 때 더 조심해서 우리 아이들이 봄이 됐을 때 건강히 지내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또 이제 중요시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잘 자는 거.
아, 네.
이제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저는 어머님들한테 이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중에 으뜸은 잘 자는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 그러냐면 낮에 깨어있을 동안 아이들은 에너지 소모가 극심하잖아요.
그렇죠. 음, 음,
휴대폰 배터리를 방전시키는 건데 적절하게 충전이 이루어져야 다음날 또 그 100% 충전된 배터리를 또 오늘 하루 동안 이제 소모를 하면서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늦게 자거나 혹은 뭐 너무 자주 깨거나 혹은 뭐 이런저런 이유로 수면이 불안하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그만큼 양질의 충전이 되지 않는 거라서 당장 내일은 영향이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그게 누적이 되면 조금 조금 조금씩 배터리의 총량을 갉아먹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완충을 했는데도 왜 이렇게 금방 방전되지?
그러겠네요. 효율이 안 나지. 음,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어머님들이 말씀하시는 체력이 너무 떨어져요. 뭐 자주 피곤해요.
맞아요.
금방 피곤해요. 뭐 다리 아프다고 해요. 이런 것들이라서 이제 그런 것들이 결국엔 면역, 그러니까 저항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결과가 되는 거죠. 어른들도 왜 막 술 엄청 많이 먹고 야근 많이 하고 피곤하고 그래서 결국은 수면 패턴이나 수면 총량이나 이런 게 무너지면 어른들도 결국 뭐 감기에 걸린다거나 예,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수면의 중요함, 그런 것들에 대한 점검도 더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아프죠.
혹시 또 마무리할 내용 하나 더 있을까요?
아, 그리고 아까 잠깐 얘기하셨는데 잘 싸고에 대한 것도 아이들한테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장 건강 요즘 같을 때 챙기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음식에 먹는 양도 갑자기 늘어나기도 하고 음식의 종류도 요즘은 또 집안에서 있다 보니까 예전에 비해서 간식도 많이 먹게 되고 이러면서 흐트러진 아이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이럴 때는 집에서 신경 쓰신다면 유산균 꼭 챙겨주시고, 그리고 또 그만큼이나 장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꼭 필요할 때는 어쩔 수 없지만 굳이 필요하지 않은 약한 증상에 항생제를 꼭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너무 과하게 길게 사용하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 우리 아이들의 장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면역 유지를 위해서라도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이라고 생각되네요.
요즘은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어떻게 말씀드리면 항생제 자체가 나쁜 약은 아니지만 나중에 정말 필요할 때 소위 말하는 약발을 제대로 받으려면 평소에 너무 루틴하게 쓰는 건 당연히 좋지 않다.
맞습니다. 네.
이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함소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